안녕하십니까. 저는 경산 자인에 있는 황금알 부동산 황소장입니다. 오늘은 경북 청도군 청도읍에 위치한 예, 청도 시골집, 예, 청도 촌집 임장활동 나왔습니다. 어, 제가 이제 도로는 진입로부터 이렇게 영상에 담고 있는데, 예, 어, 여기는 도로가 어, 좀 좁기 때문에 경차 정도는 예, 겨우 돌아도 이제 우리가 중형차 이렇게는 진입하기가 힘이 듭니다. 어, 오늘의 주인공은 예, 요 주택이 되겠고, 예, 어, 보시면은 제가 먼저 이제 요 주택을 한번 촬영을 했었는데 어, 다시 임장활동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보시면 예, 여기 원래 창고가 있었고 철거를 했고, 어, 저 안으로 가서 설명드리겠지만 예, 창고 하나 있었고 예, 본체가 있었고 철거를 다 했습니다. 금액도 예, 다운이 많이 됐네. 예. 그래서 재임장 나왔고, 어, 먼저 대지 면적, 건물 면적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요 주택의 대지 면적은 사백십이 점 육 제곱미터에서 백이십사 점 팔, 예, 백이십오 평, 건평은 삼십팔 점 칠일 제곱미터 해서 예, 십일 점 칠 평, 약 열두 평인데 어, 보면은 건물이 두 개가 있었습니다. 보면은 본체가 이십일 점 이이 제곱미터에서 육 점 사 평, 예, 그리고 아래채가 지금 요 건물이지, 살아있는 건물이 십칠 점 사구 제곱미터에서 오 점 이구 평이 되겠습니다. 어, 먼저 이제 입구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여기 원래 창고가 있었는데 예, 철거를 하셨고, 그 다음에 여기 옆에 보면은 예, 재래식 화장실이 되겠습니다. 어, 나중에 이제 오시면은 욕실 그러니까 예, 있는데 안에 정화조가 없습니다. 정화조는 따로 넣으셔야 될 것 같고, 어, 아래채의 석가래 상태는 상당히 좋습니다. 제가 영상에 이렇게 담고 있는데 뺑 둘러서 석가래 상태가 상당히 좋으네요.
어, 단점이 차량이 이제 시원시원하게 대문 안까지 이제 못 들어온다는 거. 예, 어, 이제 경차는 예, 뭐 억지로 이렇게 들어올 수는 있겠습니다. 원래 요 자리가 이제 창고 자리였는데 철거를 했고, 예, 여기 정면에 여기 지금 흙으로 이렇게 보이시지? 예, 여기에 원래 본체가 있었는데 철거를 싹 다 하셨네. 예. 그리고 예, 여기가 아래채가 되겠고, 어, 이곳에 이제 주 용도는 주택, 주 구조는 목조 구조가 되겠고, 예, 사용승인 일자는 천구백사십오 년, 예, 대장상의 월일은 예, 기재가 예, 없습니다. 어, 그리고 어, 이곳에 이제 난방은 기름 보일러인데 아마 어, 어, 보일러도 교체를 하셔야 될 것 같고, 어, 겨울에 여기 사람이 살지를 않아서 아마 예, 얼어 터진 것 같은데, 어, 난방도 손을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난방 손 보는 걸로 예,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일단은 이제 촌집을 이제 매입을 하시면은 뭐 난방이나 수도나 이렇게 아셔야 될 것 같고, 예, 현재 수도는 상수도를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요 이제 내부에 들어가서 내부 영상 예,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주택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면은 여기 내부 구조는 방 두 개, 예, 주방 겸 거실 이렇게 되어 있고, 어, 욕실은 하나 있는데, 예, 정화조가 없는 관계로 정화조는 넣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보면은 요게 이제 예, 방이 작습니다. 뭐 촌집이 돼 갖고 집은 째맨째맨합니다. 그리고 요 한 방은 이제 편벽으로 요렇게 예, 마감을 해서 예, 샤시는 예, 이쪽에는 예, 교체를 했고, 여기가 보니까 안방 같은데 예, 여기는 샤시를 나중에 여기하고 여기는 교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해야지 덜 춥겠지. 예. 예, 그리고 이제 방 기준, 방 기준으로 예, 어, 여기 아래채 방 기준으로 방향은 동향이 되겠습니다. 어, 제가 아까 난방은 기름이고 수도는 상수도이고, 예, 그렇게 이용을 하고 있고, 어, 그리고 원래 이제 제가 최초의 영상 여기 왔을 때는 금액 내리기 전에는 여기 막 너저분하게 있었는데, 예, 지금은 영상이 뭐 지저분하지? 예, 예, 다 짐 있는 거는 잡다한 짐은 다 빼셨네. 예. 그러니까 세면대하고, 예, 샤워부스하고 이렇게 있는데, 예, 여기 보일러가 있습니다. 아마 교체를 싹 다 하셔야 될 것 같고, 어, 난방이 안 된다면은, 어, 그냥 난방 여기 바닥도 공사를 다 하셔야 될 듯 합니다. 여기에 이제, 예, 세탁기, 예, 넣을 수 있는 공간이고, 손을 좀 보셔야 됩니다. 어, 이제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 하시는 매매 금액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최초의 매매 금액은 오천오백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인분께서 철거하고, 예, 어, 그리고 금액도 이제 내렸는데, 어, 여기에 보면은 조금 잡다한 이렇게 짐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아마 주인분이 안 치워 주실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제 좀 치우셔야 될 것 같고, 어, 금액이 좀 내린 관계로, 예, 요 잡다한 짐들은, 예, 폐기물입니다. 그제 나무하고 이제 이런 거는, 그런 거는, 어, 사실은 매수분께서, 예, 치워야 될 듯 합니다. 제가 요 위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아이고. 여기에 보시면은 수도가 있고, 저기에, 예, 이렇게 뭐 덮어 놓은 게 있는데, 옛날 여기 우물이 있었어요. 우물짜리. 우물짜리고, 매매 금액 말하다가 <laughs> 제가 지금 다른 걸 얘기했는데, 어, 현재 매매 금액은 사천오백만 원. 어, 최초의 건물이 이제 본체하고 창고 두 개하고 이래 있을 때 오천오백이었는데 지금은 철거를 했고, 예, 그리고 또 이제 금액도 천만 원이 하향 조절되었습니다. 그래서 현 매매 금액은 사천오백만 원. 예, 대지는 백이십오 평, 그리고 아래채가 한 오 점 삼 평, 오 점 이구 평이니까 한 오 점 삼 평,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위치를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어, 요, 이제 요 주택에서 버스, 예, 대중교통 이용하는 버스 승강장이 한 백오십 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예, 위치해서 있고, 그리고 청도 아이씨까지 사 점 칠 킬로미터, 예, 그리고, 어, 청도 군청까지는 약 한 오 점 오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있고, 예, 청도 대남병원 오 점 사 킬로미터, 그리고 청도역이 한 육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예, 위치해서 있습니다.
어, 대중교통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한 백오십 미터 떨어져 있는데 요 도보로 좀, 조금 걸어 나가면 예, 버스는 그쪽에 오니까 대중교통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늘의 요 이제 청도 시골집, 예, 청도 촌집 매매 금액은 사천오백만 원이고, 예, 예, 저는 오늘, 어, 경북 청도군 청도읍에 위치한 예, 시골집 임장활동 나왔습니다. 예, 저는 경산 자인에 있는 황금알부동산 황소장이었고, 예, 구독하고 좋아요, 알림 많이 부탁드립니다. 예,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